수영장은 언제나 나에게 마음의 무게를 덜어내는 정화의 공간이었다. 그날도 물속에서 고독한 평화를 누리던 중 아들의 친구인 10살짜리 아이가 다가왔다. 아이는 갑자기 예수님에 대해 물었고 아빠는 예수님을 만질 수 없는 물 같다고 했지만 엄마는 믿지 않는다고 말했다. 나는 아이에게 물을 비유로 들어 보이지 않아도 우리를 붙들고 깨끗하게 하는 예수님의 존재를 설명했다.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받아들였다. 며칠 뒤 아이는 내게 손톱을 보여주었는데 그것은 중간부터 두 갈래로 갈라져 있었다. 단순한 신체 문제가 아닌 그의 내면의 불안과도 연결된 듯 했다. 나는 아이와 함께 물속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. 하나님께 손톱과 마음을 온전히 회복시켜달라 간절히 구했다. 아이는 진지하게 눈을 감았고 그 순간 우리 기도는 물결처럼 퍼져나갔다. 이후 나는 아이의 집을 찾아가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눴다. 아이가 손톱을 걱정하며 매일 들여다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. 나는 아이가 간절히 기도한 것을 전하며 그 믿음을 소중히 여겨달라 부탁했다. 어머니의 눈빛에는 잠시 흔들림과 울림이 비쳤다. 2주 뒤 다시 수영장에서 만난 아이는 손톱을 내밀었다. 놀랍게도 깨끗하게 자라나 있었고 갈라졌던 흔적은 희미하게만 남아 있었다. 나는 아이의 손을 잡으며 기도가 이루어졌다고 말했다. 아이는 눈물 맺힌 눈으로 예수님이 저를 사랑하시고 제 손톱을 고쳐주셨다고 고백했다. 그 고백은 어떤 신학적 논문보다도 큰 울림이었다. 나는 그 아이와 종종 수영장에서 함께 기도했고 이후 손톱은 다시 갈라지지 않았다. 아이의 믿음은 가정의 작은 물결을 일으켰고 나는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임을 확신했다. 갈라진 손톱이 온전해진 것처럼 우리의 삶도 회복될 수 있음을 아이의 순수한 믿음 속에서 깨달았다. 감사합니다.